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마루입니다. 바닥에서 엉덩이를 힘껏 밀어 올리는 힙 브릿지 운동 다들 잘 알고 계시죠? 튼튼한 허리를 위해 허리 강화를 목적으로 또는 허리 재활을 목적으로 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운동이죠. 그리고 또 하나, 탄력적이고 예쁜 허벅지 뒤쪽 라인을 만들려면 무조건 빠지지 않는다는 그 운동이 바로 힙 브릿지 운동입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하는 힙 브릿지 운동을 짐볼 위에서 하게 되면 운동 효과를 훨씬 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더 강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짐볼 힙 브릿지, 그리고 짐볼 힙 브릿지와 함께 하면 좋을 두 가지 운동을 더해서 총 세 가지 짐볼 운동에 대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짐볼에서 하는 짐볼 힙 익스텐션 혹은 짐볼 힙 리프트입니다. 짐볼에서 하는 운동은 당연히 균형 유지가 우선되어야겠죠. 그래서 짐볼 힙 브릿지보다 먼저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다음 양발을 짐볼 위에 올립니다. 엉덩이를 밀어 올리기 전에 꼬리뼈를 하늘 쪽으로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말아준 다음 엉덩이를 바닥에서 띄워 최대한 높이 밀어 올리고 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번 밀어 올려서 20초 또는 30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됩니다. 익숙해지면 자세를 유지한 채 올렸다 내렸다를 천천히 반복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10회씩 3세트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말씀드린 대로 짐볼에서 하는 짐볼 힙 브릿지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다음 무릎을 굽히고 발바닥으로 짐볼을 밟듯이 올려줍니다. 엉덩이를 밀어 올리기 전에 복부와 엉덩이에 힘을 줘 골반을 살짝 말아줍니다. 양발로 짐볼을 밟으면서 무릎과 엉덩이와 몸이 일직선이 될 때까지 엉덩이를 밀어 올리고 자세를 유지한 다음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짐볼 힙 브릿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릎과 엉덩이와 몸을 일직선이 될 때까지 엉덩이를 밀어주는 겁니다.
짐볼 힙 브릿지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20초에서 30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는 것부터 진행하시고 익숙해지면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10회씩 3세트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동작은 짐볼 햄스트링 컬입니다. 헬스장에서 많이들 하시는 레그 컬 운동과 비슷하죠. 이 레그 컬 운동을 짐볼에서 하는 겁니다. 하지만 허벅지 뒤로 오는 자극은 완전히 틀리죠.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서 짐볼 힙 리프트처럼 엉덩이를 띄운 상태에서 양발 뒤꿈치와 발바닥으로 짐볼을 밟으면서 무릎 아래까지 끌고 오면 짐볼 힙 브릿지 동작이 되겠죠. 무릎과 엉덩이 그리고 몸통을 일직선으로 유지한 채 굽혀진 무릎을 천천히 그리고 완전히 펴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을 반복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짐볼 힙 리프트와 짐볼 힙 브릿지의 반복 수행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하는 내내 무릎과 엉덩이, 몸통의 일직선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짐볼 햄스트링 컬 또한 천천히 10회씩 3세트 정도 실시하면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튼튼한 허리와 탄력있는 허벅지를 위한 짐볼운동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꼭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확인되는 대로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